뒤집어 뒤집어 춘다 춘다.
줄게. 아빠 줄게.
자. 자, 형님 먹어.
나오면 이게 없잖아.
음.
여기? 아따 맛있겠다.
와, 다 탔다, 탔어.
막창을 딱 없애야지 색깔이 오래 하면.
뭐,
물이지?
응.
아, 물 많이 <laughs> 물 좀 더 갖다. 음, 잘해. 잘 탔다.
그래.
아,
집에 가야지 어떡해.
그래, 너 막창집에 막창이 없으면 지금 뭐 장사.
나 꼼장어 집이거든.
아, 맞네. 불타는 꼼장, 막창. 아, 제목은 불타는 꼼장어다. 맞다. 아, 맞다, 맞네.
안 매워.
야, 꼼장어하고 막창 뭐 닭발은 이거는 여기는 다 됐어.
이 집이 최고야.
근데 이제 여기 닭발은 여기 닭발이.
맵네.
언니 나 뭐 달라 그랬노?
막창, 막창, 쌈장.
쌈장.
쌈장 하나만 주라.
매워. 못 먹겠어. 입안이 뜨거워.
이 인분이 진짜 많다. 음, 진짜 많이 본다.
국자랑 갖다 줄까? 언니야. 국자랑.
들어 먹을래? 응. 된장국.
열어줘라 딸내미.
아니, 오늘 된장국 네가 좋아하는 거. 먹고 싶은데 내 혀가 정신이 없네. 다 털어, 다 털었어? 네. 응, 아낌없이 털어.
아니야.
어, 팔 아파 죽겠어.
난 다 먹었거든.